등만 잘 펴줘도 키가 최대 삼 센티미터까지 커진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척추가 퇴행하기 시작하면서 디스크의 수분은 감소하고 흉추는 점점 앞으로 말리는 모양으로 퇴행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흉추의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운동이 정말로 중요한데요. 이 흉추 운동만 잘해준다면 줄었던 키도 회복하면서 척추의 영양 공급을 원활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컴퓨터나 핸드폰 사용으로 인해서 등과 어깨가 앞으로 말리는 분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이런 자세들은 점점 등을 말리게 하고 결국 등이 굽어서 키도 줄어들게 되는데요. 나쁜 습관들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흉추가 말리게 됩니다. 하지만 안 좋은 자세로 인해서 줄어든 키라면 흉추 운동을 통해서 흉추를 펴준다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 흉추는 척추 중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는 부위인데요. 흉추가 굽어지면 허리와 목의 커브도 증가하게 되면서 S커브가 과도하게 커지고 그에 따라서 척추가 받는 부하량도 커지게 됩니다. 반대로 흉추가 펴지게 되면 일자 허리와 일자 목이 되지만 상부 흉추는 앞쪽으로 말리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자 허리와 목이라도 흉추 운동은 꼭 해줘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흉추를 잘 펴기만 해도 키가 삼 센티미터나 커질 수 있습니다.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먼저 앉아서 하는 방법부터 해볼게요. 앉아있는 상태에서 목 뒤에 깍지를 껴서 잡아줍니다. 몸을 앞으로 살짝 기울이고 허리가 꺾이지 않게 배에 힘을 주세요. 등을 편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쭉 들어주세요. 등이 펴지면서 시원하다고 느끼거나 등이 뻐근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세 번 정도 반복해 볼게요. 흉추가 퇴행하면 뒤로 젖히는 동작이 잘 안되는 모양으로 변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흉추를 펴주는 동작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세 번 다 하셨다면 이번에는 기댈 수 있는 벽만 있다면 할 수 있는 따라하기 쉬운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벽에 가서 엉덩이와 등을 붙인 상태로 기대주세요. 이 상태로 발을 한 걸음 나아주세요. 그리고 무릎을 살짝 굽혀줍니다. 손바닥은 앞을 보게 하고 약간 벌려주세요. 이 자세를 했을 때 등이 많이 굽은 분이라면 벽에서 목과 허리가 많이 뜰 겁니다. 등을 펴기 위해서 허리를 벽에 붙이려고 힘을 줘보세요. 등이 펴지면서 고개가 들릴 수 있습니다. 고개를 당겨서 정면을 보고 삼십 초 정도 유지해줍니다. 허리가 완전히 붙지 않아도 좋습니다. 이 운동은 허리가 안 좋은 사람에게도 좋은 운동이니까 허리가 안 좋은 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릴게요. 힘들어도 하루에 삼십 초씩 해보세요. 몸에 변화가 생길 겁니다. 이번에는 굳었던 흉추에 회전 동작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네발 기기 자세를 하고 한쪽 손을 머리 뒤쪽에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 팔꿈치를 위로 들어주면서 흉추를 회전시켜주세요. 흉추가 많이 굳었다면 생각보다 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가슴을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쭉 열었다 내렸다를 반복해주세요. 흉추의 역할이 척추를 잘 회전시켜주는 건데요. 흉추가 잘 회전하지 않으면 허리가 대신 움직이게 돼서 허리가 나빠지게 됩니다. 이 동작으로 흉추의 회전 동작을 만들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알려드린 동작들을 꾸준히 해보세요. 등과 어깨, 허리에도 좋은 운동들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